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흑운장TV의 흑운장이에요. <laughs> 제가 오늘 들고 온 컨텐츠는 바로 스타크래프트 인공지능입니다. 얼마 전에 병구가 그 MJ봇, 세종대학교의 MJ봇이랑 게임을 하면서 좀 이슈가 됐었던 인공지능. 그때 그런 인공지능을 구해오고 싶었는데 구해오지 못했어요.
쉼표 신태용님 채팅 슈퍼채팅 10,000원 고마워.
아, 신태용님 10,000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나이스.
근데 뭐 사줘? 궁금하네요.
감사합니다.
히읗 히읗 히읗.
제가 그걸 구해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일반인이 만든 이 인공지능을 어떻게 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공지능이 얼마나 스타크래프트를 잘할지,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온 겁니다. 오늘 패치가 잘못돼가지고 이 망할 이 친구 목록 하나도 관심 없는 이 친구가 뭐 하고 있는지 메시지가 계속 뜨게 됐는데요. 이거 좀 빨리 패치 냈으면 좋겠습니다. 마, 블리자드, 빨랑 일해라. 알았지? 자, 아무튼 이번에 보여드릴 종족전은 저테, 저프, 테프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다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같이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앞마당 hatchery 가져가고 있는 저그 12앞마당 가져가면서 플레이하고 있네요. 참고로 7시와 5시 모두 인공지능입니다. 컴퓨터예요. 컴퓨터입니다. 자, 아니 토스가 없는데 토스가 불리하다고? 자, two barrack 본투에 지어주고 있는 우리 terran. 본진 two barrack 지어주고 있는 테란이고요. Spawning pool 완성. Spawning pool이 왜 이렇게 좀 빨리 완성된 것 같지? 아닌가? 아, spawning pool을 먼저 지었나? Hatchery가 안 펴지네? 아, spawning pool을 먼저 아닌가? 아닌데? 뭐지? 자, 요 버전은 그 컴퓨터가 인공지능은 인공지능인데 약간 자원도 조금은 더 많이 가지고 시작하는, 자원이 약간 그 손 빠진 버전이에요. 자원 손 안 빠진 버전도 있긴 한데 자원이 손 빠진 버전으로 해야 또 여러분들이 깜짝깜짝 놀랄 것 같아서 이걸로 보고 있는 거고, 아무튼 양쪽 인공지능은 동일한 조건으로 경기가 펼쳐집니다. 오른쪽 위에 일부러 이 자원창이랑 인구수창이랑 이런 거 다 안 띄웠어요. 일부러 꺼놨습니다. 자, two barrack 아카데미 지어주고 있는데 3barrack까지. 가스 안 짓는 거 실화인가?
자, 그리고 이 저그는 본진에서 위쪽 미네랄 2개 이거 안 캐니? 자, 아래쪽 이 자원만 좋아하는 것 같네요. 아저씨 이거 배속 못 때리냐고? 네, 배속 못 때립니다. 앞마당 가스를 파주고 있는 저그. 이러면서 3barracks 3barracks에서 계속 유닛 찍어주고 있네요. 자, 본진의 저글링, 아, 잠깐만, 이 저글링 한 부대 갖다 놨는데? 아, 이 본진에서 태어나는 이 드론들. 아! 아하, Evolution Chamber의 본진 creep colony요? 아하, 이거 큰일이구만. 뭐야, 마음에 벌써 나왔어. 조졌다, 조졌다. 저글링 흩뿌리기 뭔데? Sunken, sunken, sunken. 저글링 흩뿌리기 뭐야? 뭐 사람이야 뭐야? 저글링 흩뿌리기. 아, 놀라운 거 본다. 놀라운 거 봐. 저글링 흩뿌리기 하면서 본진 four barracks까지 올려주고 있는 우리 terran 성님. 자, 바로 갑자기 발업되면 이러면서 lair. 발업되면 잡아먹을 수 있어요, 이거. Sunken 하나 있어가지고 발업되면 먹을 수 있습니다. 아닌가? 이 저글링들 다시 돌아왔네. 자, 일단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spire. 저글링 발업되기 전이에요, 아직. 어? 어? 저글링 어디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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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글링 어디가, 이거? Sunken 변신! 아하, 이거 정면 오지게 뚫리죠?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어차피 본진에 sunken colony 있으니까 본진은 적당히 맞고 저글링 뒷방으로 끝내겠다? 잠깐만. 스캔 1.4? 뭐죠? 자, 스캔 0.4. 미네랄 덩어리가 다른 거는 사기맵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냥 만든 건데 미네랄 덩어리가 다 다르네요. 와! 잠깐, 난장판인데?
이건 막혔어. 이건 sunken에 막히지. mutalisk도 이제 찍힐 텐데. 오, 저글링으로 개털고 있는데 지금 유닛을 안 찍고 있어요. 뇌정지! 컴퓨터 뇌정지가 왔어요. 서플라이 터져가지고 인구수 막힌 것 같기도 하고요. 오, 생산 건물 1.4만 한다. <clears throat> 야, 스팀팩 먹고 돌진! 어? Sunken mutalisk 나왔어요. 앞마당에서 mutalisk 3마리? 본진에서 mutalisk 6마리. 와, 이걸 이겨? 와, 이걸 이긴다고? 와, 이대로면은, 지금 인구가 막혔네. 방금 전에 인구가 막혔었네. 아, 나 기대되는 게 이 mutalisk 과연 컨트롤 할까요? 아, 이 mutalisk 컨트롤 할까? 아, 근데 저글링 한 부대 게임이 이 판단 뭔데? 와, 저글링 한 부대 돌려서 중요 건물들만 다 부수네. 서플, barrack 이런 것만 골라서 부수네. 오, 야, 마린 끊어주면서 서플라이 점사. 아우, 왜 마린밖에 안 찍어? firebat을 찍어야 되는데. 아니, 적어도 지금 뇌정지가 왔어요. hatchery 완성될 때까지. 와, 뭐야, 이 저글링 한 부대로. 야, 그래도 꾸역꾸역 막고 있습니다. 꾸역꾸역 막고 있어요. 저글링 7마리. 야, vulture도 찍어주면 막기 참 좋을 텐데. 어? 어이, 놀래라. 보로? 자, 이따가 참고로 여러분들 흑박이들 중에 몇 명 선별해가지고 같이 좀 이 인공지능과 같이 게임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 인공지능들과 한번 해볼 거야. 그리고 본인이 7대1 진짜 무조건 이길 수 있다 하시는 분 계세요? 7대1 무조건 이길 수 있다. 자, 앞마당 어느새 복구했고. Sunken colony 개수 뭐야? 아, 이거 결국에 막힐 필인데? 저글링? 아우, 저글링 9kill. 야, 드디어! 아, 드디어 막았다. 이거 뭐 terran 살아날 수는 있나?
7대1은 일반 컴퓨터도 힘들다고. 빨무면 괜찮으려나? <laughs> 자, 일단은, 오! 뮤탈 움직인다! Overlord 속업 어느새 완료가 됐고, 저글링 생산해주면서 본진의 드론은 한 부대 정도 붙어있네요. 적당한 숫자. 앞마당에도 적당히 놀고 있고, 갑니다! 갑니다! 근데 왜 몇 마리만 가냐? 테란은, 자, 이거 빨리 좀 뭔가 뮤탈이 움직이는 거 좀 보고 싶은데 안 가나? 개 두들겨 패가지고. 야, two chamber 지어주면서 방업 01업까지 완료가 됐네요. 저글링은. 아, 6시 멀티 아예 굳혀버리겠다. 약간 빠른 배속으로 보고 싶다. 인정? 인정. 잠깐만. 그래도 이거 뭔가 확실한 뭐 하나를 보여줘야지. 마무리가 조금 약간 부실한데. 아, 뮤탈리스크 계속 나오고 있고요. 뮤탈리스크가 한 부대 정도는 돼 보이는데? 다 합치면? Scourge! 하하, 이 친구가 정말, 이건 Queen's Nest인가요? 아! Spire! 뮤탈 공업 됐나? Zergling Scourge. 혹시라도 건물 띄우면은 뚜까 패버리겠다. 그래서 Supply Depot과 그리고 가스통을 지어주고 있는데, 자, 글쎄요. 이러면서 또 추가 멀티까지. 실화인가? 아, Queen's Nest도 지어줍니다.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추가 hatchery까지 건설, 여기도 건설. 아, 포장하지 말라고요. 알았어. 얘야, 빨리 좀 쳐들어가자 이제. <laughs> 빨리 쳐들어갈 때가 됐는데, 아하, 그게 생각이 난다. 그 MJ봇이 얼마 전에 그거 경기할 때 각종 세계 인공지능들이랑 할 때 GG 선언을 이 AI가 한 게 아니라 사람이 했었잖아. 근데 그 심정이 이해가 갑니다. 지금 솔직히 제 심정으로는 빨리 수건 던지고 싶거든요? 수건 던지고 싶은데, 아니, 좀 궁금해서 이 뮤탈리스크 쓰는 거에. 아니면 뭐 어택땅이라도 좀 같이 찍어주면 안 되나? 와, 터렛 위치 뭐야. 자, 가스 다시 파면서 terran 복구 중. 뮤탈리스크가 엄청 많네요. Spore Colony. 간다. 드디어 오, 간다, 간다! 와, 전지역 병력 동시에 이동해. 동시에 이동한다. 설마 이건?
자, 이거는 저그, 전형적인 이 저그의 공격 전 무브먼트죠?
큰손 캄페이리펙트느님 풍선 풍선 별풍선 10개 고마워.
이게, 아, 잠깐.
근데 더 쏴줘.
어디로 가? 아, 이거 10개 감사합니다, 캄테일님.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 컴퓨터의 무브.
운장이 형 사랑합니다. 요즘 면접 보러 다니는데 취업되면 한번 크게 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형적인 무브먼트인데 상대는 7시에 있거든요? 빈 벙커. SCV가 저글링과 싸워주면서 마린이, 야, 덧대주고. 아, 여기 이 유닛 몇 개가 남아있었죠. 이 시청자들 건데. 자, 요걸 기억해가지고 여기 잠깐 왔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간다. 오, 멋있다. 이래 보니까 다 따로 유닛 지정한 건가? 3마리, 4마리, 3마리, 4, 3마리. 아, 출발! 드디어 간다! 드디어 간다! 여러분, 드디어 갑니다! 드디어 가요! 저글링 01업! 아, 설마 이거 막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이거 하이브 완성됐고요. Greater Spire. 아, 확실하게 이 비수를 꽂겠다. Burrow가 너무 잘 보이지도 않네, 이거. 비수를 꽂겠다 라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꽂아서 끝내버리겠다. Greater Spire 언제 완성되지? 제가 오늘 낮에 대게 먹고 왔거든요. 키로당 7.9만원짜리? 야, 근데 대게 오지게 맛있었지. 밥 두 공기 뚝딱 볶아가지고 뚜껑에 비벼가지고 쓱싹 쓱싹 김치랑 했는데, Greater Spire 완성됐습니다. 저글링. 아, 여기서 변태. 여기서도 변태. 자, 여기서도 변태. 여기서도 변태. 설마 본진에서도? 와, 문대! 문대 각 지역에서 변태를 한 뒤 부화가 마무리된, 오! 오, 부화가 마무리된, 갑자기 간다! 몰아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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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Mutalisk 맞는 거 빼주는 거 봐! 오! Mutalisk 맞는 거 빼주는 컨트롤 뭔데? 뭔데 이거? 아니, 이런 컨트롤! <laughs> 잠깐만. 아하, Mutalisk 빼주는 컨트롤. 와, 간다, 간다, 간다. 와.
드디어 가네. 야, 꽃게랑으로 초반에 잡았던 승기를 놓치지 않는 우리의 저그 인공지능. 야, overlord까지. 약간 overmind 기질이 있네, 이 친구가. 약간 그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걸 좋아하네. 야, 맞아주다가 피 빠지니까 바로 빼주는. 바로 빼주면서 저글링들이 일사불란하게 생산 건물 위주로 때리는, 이건 좀 보고 본받아야 된다. 중요 건물, 잠깐, 설마 가디언도 빼주나 이거? 아, 그런 거 없죠? 와, 혹시나 모를 레이스에 대비해서 피 빠진 뮤탈들 다 변신한 거 아니야? 응, 그건 아니고요. 오, 와, 와, 이거 빼줬어. 이것도 빼겠죠? 와, 인공지능의 힘. 야, 이러면서 오가스까지 가져가고 있어. 끝까지 방심하지 않겠다는 생각이에요. 와, 뭔데? 자, 본진 개박살 내고 있고요. 이거는 뭐 거의 GG가 나온 것과, 와, GG까지 선언! 짜잔! GG 선언을 합니다. 컴퓨터가 GG 선언! GG! 오, GG 선언! <laughs> 와, 한번 좀 뭐 개요 살펴볼까요? 저그가 압도적인 자원을 바탕으로, 야, 압도적인 자원을 바탕으로 뚜까 팼습니다, terran을.